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주택의 건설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주택 건설의 사업 주체는 아래와 같이 있습니다. 사업 주체란 말은 이제 시행자란 말과 같은 말이에요. 건축법에서는 시행자라고 불렀죠. 같은 말입니다. 법에 따라서 이제 명칭을 좀 달리한다는 것, 그 정도고요. 자, 그러면 시행자에는 어떤 것들이 있느냐? 공공사업 주체는 국지 토지가 있습니다. 전에 도시개발법에서 시행자를 살펴볼 때 공공사업 시행자가 있었죠. 그때 국지공정지가 있었습니다. 그때 국지 같이 들어가고요. 그때 이 공공기관에 이제 대표적으로 한국토지주택공사가 있었죠. 그것이 여기에 들어와 있고요. 정부 출연기관, 기관 빠지고 지방공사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택법에서의 사업 주체, 그 시행자는 국지토지다라는 거 알아두시고, 민간사업 주체는 등록사업자와 주택조합이 있다라는 정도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 등록사업자는 무엇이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등록사업자는 이런 사람들이 해당되고요. 그리고 등록하지 않고도 사업주체가 되는 비등록사업자가 있습니다. 이 등록사업자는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등록을 해야 되는데, 이 비등록사업자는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등록하지 않아도 돼요. 그래서 먼저 비등록 사업자를 살펴보면은 국지, 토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공익법인, 주택조합, 근로자를 고용하는 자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이 4번, 5번이요. 이 주택조합은 등록사업자와 공동으로 주택건설을 하는 주택조합만 해당되고요. 근로자를 고용하는 자는 등록사업자와 공동으로 주택건설 사업을 하는 고용자만 해당됩니다. 이 조건 알아두셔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등록사업자는 이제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등록하는 사업자를 말하는데, 등록 대상이 되는 자는 연간 단독주택의 경우 20호 이상의 주택건설 사업을 시행하려는 자, 또 연간 공동주택의 경우 20세대 이상의 주택건설을 시행하려는 자, 다만 도시형 생활주택의 경우에는 30세대가 필요합니다. 또 연간 1만 제곱미터 이상의 대지 조성 사업을 시행하려는 자, 이런 자가 등록 대상이 됩니다. 그리고 등록 기준이 있는데요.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이 밑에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등록사업자의 결격 사유를 보면은 위에 살펴본 대로 등록이 말소된 후 2년이 지나지 아니한 자는 등록 결격 사유에 해당되고요. 또 시험에 한번 나왔었던 것이 주택으로 쓰는 층수가 6개 층 이상인 주택을 건설할 수 있는 등록사업자는 최근 3년간 300세대 이상의 공동주택을 건설한 실적이 있는 자가 6개 층 이상의 주택을 건설할 수 있는 등록사업자에 해당한다 라는 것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등록 말소를 해야 되는 사유가 있는데, 국토교통부 장관은 등록사업자가 다음에 어느 하나에 해당되면 그 등록을 말소하거나 1년 이내의 기간을 정하여 영업의 정지를 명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1과 5는 이제 등록을 반드시 말소하여야 되는 사항입니다. 거짓이나 그 밖에 부정한 방법으로 등록한 경우, 등록증을 대여한 경우, 이런 경우는 말소를 꼭 해야 된다는 것 알아두시고 나머지는 정지를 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등록 말소 또는 영업정지 처분을 받은 등록사업자는 그 처분 전에 사업계획 승인을 받은 사업은 계속 수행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위의 내용하고 중복되었죠. 그 다음에 주택조합 근로자를 고용하는 자는 등록사업자와 공동으로 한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런 것을 이제 공동사업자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공동사업 주체의 종류를 보면은 토지 소유자와 등록사업자가 같이 하는 경우가 있고, 주택조합과 등록사업자, 고용자와 등록사업자가 같이 공동사업 주체로서 사업을 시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토지 소유자나 주택조합 그리고 고용자는 등록사업자가 아니죠. 사업 시행을 할 수 있는 능력이 부족합니다. 없거나 부족합니다. 그러나 이 등록사업자와 같이 함으로써 공동사업주체가 되어서 사업을 시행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주택조합과 등록사업자를 보면은 주택조합이 그 구성원의 주택을 건설하는 경우에는 등록사업자와 공동으로 사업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그 중에 세대수를 증가하지 아니하는 리모델링 주택조합은 제외하고요. 이 세대수를 증가하는 리모델링 주택조합만 등록사업자와 공동으로 사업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등록사업자는 지방자치단체, 한국토지주택공사, 지방공사는 다 같이 포함해서 등록사업자로 인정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주택조합과 같이 공동사업주체 역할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서 국가는 제외된다는 거 꼭 알아두세요. 그러니까 국가와 주택조합과 같이 사업을 할 수는 없다. 그렇게 그냥 암기를 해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고용자와 등록사업자. 고용자가 그 근로자의 주택을 건설하는 경우에는 등록사업자와 공동으로 사업을 시행하여야 합니다. 이거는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고용자가 근로자의 주택을 건설하는 경우에는 이 등록사업자 공동으로 사업을 시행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 사항 꼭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택조합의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주택조합의 종류에는 지직리, 지역주택조합, 직장주택조합, 리모델링 주택조합이 있다는 거 먼저 순서대로 알아두시고, 지역주택조합은 우리가 서울 시내에서도 노후된 지역을 중심으로 이렇게 지역주택조합이 형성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 즉 같은 지역에 거주하는 주민이 주택을 마련하기 위해 설립한 조합입니다. 직장주택조합은 근로자가 주택을 마련하기 위해 설립한 조합이고요. 리모델링 주택조합은 공동주택의 소유자가 그 주택을 리모델링하기 위해 설립한 조합입니다. 각각의 특징 이해를 하고 있어야 다음 내용들을 전개하는데 이해가 쉽게 될 수가 있어요. 자, 주택조합을 설립하는 경우에는 시군구청장의 인가를 받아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 신고 대상 직장주택조합의 경우는 제외한다라고 나와 있죠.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바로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이 신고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 경우는 제외한다는 거고요. 좀 이따 살펴보기로 하고, 인가받은 내용을 변경하거나 주택조합을 해산하는 경우에 또한 인가를 받아야 합니다. 인가받은 것은 뭐 다른 일 때문에 변경하거나 해산하려 할 때도 또 인가를 받아야 한다는 거고요. 자, 그리고 이 설립 신고하는, 허가가 아니라 신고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은 무엇이냐면은 국민주택을 공급받기 위한 직장주택조합을 설립하려는 자는 관할 시군구청장에게 신고해야 합니다. 이 표현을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국민주택을 공급받기 위하여 직장주택조합을 설립하려는 경우 인가가 아니라 설립 신고를 해야 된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외워주세요. 공직, 신. 공직은 신의 직장이라고 하죠. 아닌가요? 네. 어쨌든 공직, 신. 공직 공급받기 위하여, 국민주택을 공급받기 위하여 직장주택조합을 설립하는 경우 설립 신고한다. 시험에 자주 나왔던 내용이니까 꼭 알고 계셔야 되고요. 주택조합은 그 구성원을 위하여 건설하는 주택을 그 조합원에게 우선 공급할 수 있으며, 직장주택조합에 대하여는 사업주체가 국민주택을 그 직장주택조합원에게 우선 공급할 수 있습니다. 당연한 거겠죠. 그리고 지역주택조합과 직장주택조합의 설립 인가 요건을 보면은 이러한 서류들을 주택건설대지를 관할하는 시장군수구청장에게 제출해야 합니다. 그래서 지역주택조합을 설립할 때는 이런 게 필요하겠구나. 그런데 그 중에서도 이거는 중요한 내용이죠. 주택건설대지의 80% 이상에 해당하는 토지의 사용 권한을 확보하였음을 증명하는 서류 등 서류를 내야 됩니다. 그리고 해당 주택건설대지의 15% 이상에 해당하는 토지의 소유권을 확보하였음을 증명하는 서류를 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설립 인가를 받으려면은 95% 정도는 그 토지에 대해서 일종의 확보를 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 중에서 95% 중에서 80%는 그 주민들에게 토지를 사용하도록 하는, 그래서 그거를 사용 권한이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데요. 사용 권한에 대한 동의서를 접수한 것을 확보를 해야 되고요. 그 중에서 15%는 아예 토지의 소유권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합 설립 인가를 받는 게 쉬운 일이 아니겠죠. 그래서 혹시 지역주택조합이 설립되어 있는 지역에 살고 계시는 분들은 그 조합 설립 추진준비위원회의 직원들이 이 토지 사용 권한을 확보하기 위해서 그 동네 어귀에서 홍보를 하고 권유를 하고 설명을 하고, 그러다 안 되면 막 집까지 찾아와서 벨을 누르면서 설명을 하고 토지 사용 권한 동의서를 받기 위해서 애쓰는 것들을 보셨을 거예요. 토지 사용 권한을 이렇게 동의서를 써줬다고 해서 내 토지를 넘기는 것은 아니니까요. 법적인 큰 문제는 없지만 어쨌든 조합 설립이 되고 그리고 사업이 정상적으로 시행되기 위해서는 굉장히 중요한 절차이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노력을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넘어가시고 리모델링 주택조합의 설립 인가 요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에는 이제 지역주택조합과 직장주택조합의 설립 인가 요건을 봤고요. 리모델링 주택조합의 설립 인가 요건은 약간 좀 다르죠. 이것도 역시 해당 주택의 소재지를 관할하는 시장 군수구청장에게 인가에 관련된 서류를 제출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1부터 5까지, 그러니까 1부터 5까지 이 내용은 지역주택조합과 직장주택조합 그리고 리모델링 주택조합 다 같습니다. 그런데 틀린 부분이 여기 ABC에 해당되는 부분인데요. 주택단지 전체를 리모델링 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주택단지 전체의 구분소유자의 의결권의 3분의 2 이상의 결의 및 각동 구분소유자와 의결권의 과반수 결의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동을 리모델링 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그 동의 구분소유자 및 의결권의 각 3분의 2 이상의 결의가 필요합니다. 어쨌든 주택단지 전체든 동이든 전체적으로 보면은 3분의 2 이상이 동의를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이제 주택단지 전체일 경우에는 어느 단지에 이렇게 쏠리는 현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각 동도 과반수는 넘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리모델링 주택조합 같은 경우에는 대수선의 경우 사용검사일 혹은 사용승인일로부터 10년이 지났음을 증명하는 서류가 같이 들어가야 됩니다. 증축에 해당하는 경우는 15년이고요. 이 부분 앞서 151페이지에서 살펴봤죠. 대수선의 경우에는 10년이 경과해야 됩니다. 그리고 리모델링 주택조합의 설립에 동의한 자로부터 건축물을 취득한 자는 리모델링 주택조합의 설립에 동의한 것으로 봅니다. 또 리모델링의 허가를 신청하기 위한 동의율을 확보한 경우 리모델링 결의를 한 리모델링 주택조합은 그 리모델링 결의에 찬성하지 아니하는 자의 주택 및 토지에 대해서 매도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설립 인가를 받기 전부터 조합원 모집 신고 및 공개 모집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러니까 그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 중에 내가 갖고 있는 토지를 사용 권한을 건네주고 이제 나중에 이제 아파트가 완성이 되면은 그 아파트를 받는 그 자격이 되는 것을 이제 조합원이라고 하잖아요. 그 조합원을 그러면 어떻게 모집할 것인가? 그 모집 방법을 보면은 이렇습니다. 지역주택조합 또는 직장주택조합의 설립인가를 받기 위하여 조합원을 모집하려는 자는 해당 주택건설대지의 50% 이상에 해당하는 토지의 사용권을 확보해서 시장군수구청장에게 신고하고 공개 모집의 방법으로 조합원을 모집하여야 합니다. 보통 이 역할을 조합설립 추진준비위원회라고 하죠. 거기서 합니다. 그러니까 조합 설립 추진준비위원회는 어떤 뭐 특별한 자격이 있는 게 아니라 조합 설립에 대해서 그리고 지역주택조합에 대해서 이해도가 높은 개인이 이렇게 팀을 이루어 가지고 해당 지역에 사무실을 만들고 사무실을 개설하고 진행하면 되는 겁니다. 그 사람들이 하는 게 이제 50% 이 토지 사용권을 확보하는 거를 하는 거죠. 조합 설립 추진 준비위원회에서요. 그래서 50% 정도 토지 사용 권한을 확보를 하게 되면 그것을 가지고 이제 구청에 가서 신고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는 이제 공개 모집의 방법으로 조합원을 모집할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공개 모집 이후에 조합원이 사망, 자격상실, 탈퇴 등으로 인한 결원이 생기면은 충원해야겠죠. 그리고 미달된 조합원이 있으면은 재모집해야 되겠죠. 이런 경우에는 신고하지 아니하고 선착순의 방법으로 조합원을 모집할 수가 있습니다. 시험에 나올 수 있는 부분이니까요. 이런 이유로 인해서 충원하거나 재모집할 때는 신고하지 아니하고 선착순의 방법으로 조합원을 모집할 수 있다는 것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미 신고된 사업대지와 전부 혹은 일부, 다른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미 신고해서 시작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런 대지, 하고자 하는 사업 대지의 전부 혹은 일부가 중복되거나 혹은 또 도시군 계획이 이미 수립되었거나 수립될 예정인 경우에는 조합원 모집 신고를 수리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주택조합의 발기인은 조합원 모집 신고를 하는 날 주택조합에 가입한 것으로 봅니다. 그 다음에 주택조합 구성원의 자격을 보면은 지역주택조합원과 그리고 직장주택조합원과 리모델링 주택조합 조합원의 자격이 다 조금씩 다르니까요. 살펴보겠습니다. 그런데 세 가지 다 막론하고 조합원이 사망으로 그 지위를 상속받은 자는 조합원이 될 수 있습니다. 자, 먼저 지역주택조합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무주택자이거나 85제곱미터 이하인 주택 일체를 소유한 자여야 합니다. 자, 이 말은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은 조합 설립 인가 신청일부터 해당 주택조합의 입주 가능일까지 주택을 소유하지 아니하거나 세대주를 포함한 세대원 중 한 명에 한정해서 주거 전용 면적 85제곱미터 이하의 주택 일체를 소유한 세대주일 것입니다. 그 다음에 동일한 지역에 6개월 이상 거주한 자여야 합니다. 그 다음에 직장주택조합은 무주택자이거나 85제곱미터 이하인 주택 한 채를 소유한 자여야 합니다. 다만 국민주택을 공급받기 위하여 직장주택조합을 설립신고한 경우에는 무주택자에 한합니다. 아까 공직신 봤죠? 공직인 경우는 인가가 아니라 신고를 해야 된다고 그랬고요. 이런 경우에는 무주택자만 조합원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리모델링 주택조합은 뭐 이런 사업계획 승인을 받아서 건설한 공동주택의 소유자, 이런 사람들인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여기서 체크해야 될 것은 공동주택 복리시설, 공동주택 외의 시설의 소유권이 여러 명의 공유에 속할 때는 그 여러 명을 대표하는 한 명을 조합원으로 봅니다. 조합원 지위 인정의 특례도 보시고요. 조합원의 수는 주택건설 예정 세대수, 현재의 세대수가 아니라 예정 세대수의 50% 이상의 조합원으로 구성합니다. 그런데 하한선이 있어요. 조합원은 20명 이상이어야 합니다. 여기서 주택건설 예정 세대수는 설립 인가 당시의 사업계획서상 주택건설 예정 세대수를 말해요. 그러나 여기에서 임대주택으로 건설 공급하는 세대수는 제외합니다. 임대주택은 이제 열외로 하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이제 분양하고 그 다음에 조합원들이 취득할 그러한 공동주택이잖아요. 그런 것만 센다는 거예요. 이 부분 중요하고 헷갈릴 수 있으니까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주택 건설 예정 세대수의 50% 이상의 조합원으로 구성하는데, 이 주택 건설 예정 세대수라는 건 뭐냐? 그 기준이 설립 인가 당시의 사업계획서상 주택 건설 예정 세대수를 말하고요. 이때 임대주택으로 건설 공급하는 세대수는 제외합니다. 그리고 설립 인가를 받은 후에는 해당 조합원을 교체하거나 신규로 가입하게 할 수 없어요. 알아두시고요. 다만 교체 및 신규 가입이 가능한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시장, 군수 또는 구청장으로부터 조합원 추가 모집의 승인을 받은 경우면 가능하고, 또는 이 아래와 같은 사유로 인해서 결원이 발생했다 그러면 그 발생한 범위 내에서 충원하는 경우에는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충원할 수 있는 예외가 있다라는 거죠. 자, 어떤 게 있냐면 조합원이 사망했을 경우, 또 사업계획 승인 이후에 그 입주자로 선정된 지위가 양도, 증여, 판결 등으로 변경된 경우, 또 조합원의 탈퇴 등으로 조합원의 수가 건설 예정 세대수의 50% 미만이 되는 경우, 50% 미만이 되는 경우고요. 무자격자로 밝혀져서 자격 상실된 경우, 혹은 조합원 탈퇴가 아니라 이 주택 건설 예정 세대수가 변경되었어요. 그래서 조합원의 수가 변경된 세대수의 50% 미만이 된 경우에는 충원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합원 자격요건 판단 기준일을 보면은 조합원으로 추가 모집되거나 충원된 자가 조합원 자격을 갖추었는지를 판단할 때는 어떤 기준이 필요하겠죠. 조합원 모집 신고일이나 추가 모집 공고일 그런 때가 아니라 조합 설립 인가 신청일을 기준으로 한다는 거 꼭 알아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주택조합의 변경 인가 신청은 사업계획 승인 신청일까지 하여야 합니다. 사업계획 신청할 때까지는 모든 게 이제 다 완료가 되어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조합 설립 인가가 신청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사업계획 승인이 신청이 되는데, 조합원 자격 요건은 조합 설립 인가 신청일을 기준으로 한다는 거고요. 그래서 조합원이 다 모여져서 주택조합 변경 인가를 이제 최종적으로 신청해야 되는데, 그거는 사업계획 승인 신청일까지 해야 합니다. 그리고 주택조합은 설립인가를 받은 날로부터 2년 이내에 사업계획 승인을 신청해야 합니다. 무한정 끌고 있을 수는 없겠죠. 조합 임원의 결격 사유 한번 보시고, 지위가 상실된 발기인 또는 퇴직된 임원이 지위 상실이나 퇴직 전에 관여한 행위는 그 효력을 상실하지 아니합니다. 그래서 책임지게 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런 이제 주택조합이 해산할 경우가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주택조합의 발기는 조합원 모집 신고가 수리된 날로부터 2년이 되는 날까지 주택조합 설립인가를 받지 못하는 경우 주택조합원의 신청자 전원으로 구성된 총회의 의결을 거쳐서 주택조합의 종결 여부를 결정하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종결 여부를 결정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해산 여부 결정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거는 설립인가를 받은 날로부터 2년 이내에 사업계획 승인을 신청해야 해요. 그리고 조합 설립의 인가를 받은 날로부터 3년이 되는 날까지는 사업계획 승인을 받아야 돼요. 만약에 사업계획 승인을 받지 못하면은 총회의를 거쳐서 해산 여부를 결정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종결 여부 결정과 해산 여부 결정이 이제 헷갈리는데요. 요 밑에 표를 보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지역 직장주택조합원을 모집합니다. 조합 설립 추진준비위원회에서 이제 모집을 해요. 그래서 50%의 사용 권한을 확보를 하면은 그걸 가지고 시군구청장, 구청장에게 신고를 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공개 모집을 시작하죠. 충원 재모집할 때는 선착순 모집을 하고요. 그래서 80%의 사용 권한, 15%의 토지 소유권 확보를 하면은 이제 조합 설립 인가를 신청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사업계획 승인을 신청을 해야 되는데, 여기에서 숫자가 이제 3개가 나옵니다. 시군구청에게 신고하고 공개 모집을 시작한 이후에 2년 이내에 조합 설립 인가를 해야 됩니다. 이게 안 되면은 종결 여부를 결정해야 되고요. 조합 설립 인가를 받은 후에 2년 이내에 사업계획 승인 신청을 해야 되고요. 3년 내에 사업계획 승인을 받지를 못하면 해산 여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나중에 나오겠지만 사업계획 승인을 받은 후에는 5년 내에 실제로 착공을 해야 되겠죠. 분할 시행하는 경우도 있고요. 이런 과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해를 하면서 암기를 해두시면 좋겠고요. 이 숫자는 꼭 암기를 하고 계셔야 되는 사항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주택건설 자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